페르세우스가 핵으로 뭘 하려는지 알아내야 돼. 박, 벨과 우즈가 확보한 자료에 다른 건 없나?
우랄 산맥에 있는 야만타우에서 뭔가를 손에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KGB 내부자를 통해서 사실로 확인했습니다.
야만타우. 허드슨과 위보가 박살낸 줄 알았는데.
그랬지.
페르세우스가 중앙 컴퓨터를 노리고 있어요.
드라고비치와 슈타이너가 대단한 거라도 남겼나 보군. 슈타이너.
나랑 우즈가 간다.
메이슨, 부담이 클 텐데 실패하면 다 끝장이야.
개소리. 우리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 잘 알잖아.
결정은 내가 해. 메이슨과 우즈가 간다. 페르세우스보다 먼저 중앙 컴퓨터를 찾아.
KGB 내부자인 벨리코프와 연락하지. 거기까지 데려다 줄 거야. 직접 헬기를 몰려고 할 수도 있고.
페르세우스가 원하는 걸 우리가 먼저 손에 넣는다.
저쪽 산을 넘어가면 첫 번째 건물이 있어.
고맙다, 드미트리. 중앙 컴퓨터 찾으면 무전하지.
우즈, KGB가 이중간첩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이거지. 이번 시즌 우승만 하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는데 말이야. 아, 연료 때문에 1시간밖에 못 기다려. 지각하면 알아서 빠져나오라고.
메이슨, 이동한다.
저자가 내부자인가?
싸구려 보드카와 캐비어 냄새에 속지 말라고. 드미트리는 진짜니까. 시체들이 어디 묻힌지 다 알고 있어. 뭐, 반은 직접 묻었으니. 조심해. 능선의 적 정찰이다. 은밀히 처리한다, 메이슨.
그래, 조용한 건 네 전문이지.
난 섬세한 사람이라고. 잘했다. 괜찮군. 계속한다. 하나 처리해. 나머지 내가 맡지. 잘했다. 아무도 눈치 못 챘길. 제길 불안해 보이는데 그래도 놈들이 잘 썼다면 뭐.
그럼 한번 가볼까?
어때? 쉽지? 옛날 세트콤 건물이군. 아슬아슬하게 버티는구만. 계속 간다. 잘했어. 더 있나? 저격이다. 엄폐! 여기선 안 돼. 메이슨, 처리해. 저격 처리. 잘했어. 처리했다. 안으로!
한참 가겠어.
일어나. 놈들이 중앙 컴퓨터를 빼내려고 하는 7번 채굴 구역에 가야 돼. 수류탄! 수류탄! 이동 중! 장전! 저게 핵 벙커다. 곧 중앙 컴퓨터실이야. 케이블 타고 간다.
양보할게.
될 대로 되라지.
메이슨, 살아있나?
제길 총을 잃었어. 여기 터널이 있다. 넌 다른 방법을 찾아봐.
알겠어. 조심.
로즈! 젠장. 춥네. 응, 석궁 볼트다.
Это место было заброшено после схода лавины. Но я слышал, что при раскопках были найдены тела с пулевыми ранениями.
Ты что, хочешь сказать, что наше начальство скрыло вражескую атаку на советской земле?
Лавины не стреляют в людей.
Я в любом случае, нам пора идти.
Ты что, боишься привидений?
Я боюсь заблудиться и замерзнуть насмерть, слушаю твои идиотские байки. Давай уже закругляться с обходом. Здесь тихо.
잠겼어.
Ничего необычного. В любом случае, разве здесь есть что-то важное? Не вижу ничего ценного.
Все чисто.
Все чисто.
У нас раненый!
메이슨, 들리나? 메이슨, 응답해!
그래, 들려. 가까운 것 같군. 아, 무기고를 열 수 있을 것 같군.
Я уверен, давай живее, пока командир не понял, куда мы делись.
Открывай!
Ключ у тебя.
Я думал, он у тебя.
Идиот! Как мы его откроем?
Используй гранату, взорви его.
Идиот! Мы рискуем. Что это было? Ты слышал?
아, 이거 보소.
여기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모스크바까지 다 들리겠어.
솜씨는 여전하군.
내 밥값은 해야지. 이쪽이다.
채굴 위치 보여? 지도가 맞다면 왼쪽으로 좀만 틀어봐. 약간 북쪽. 놈들이 중앙 컴퓨터만 노리는 것 같진 않아. 슈타이너가 온갖 일은 다 벌려뒀었으니까 노바 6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지. 놈들이 정리하고 여길 뜨려는 것 같은데. 됐어.
컴퓨터는 찾았나?
빙고.
크레인이 예전 컴퓨터실 바로 위에 있어. 기지 서쪽에 커다란 크레인이 있다. 윈치 챙겨. 저기로 가야 돼.
잠깐, 뭐? 윈치?
미안한데 잘 안 들려.
Надо закругляться. Приступаем к здесь. Посторонний!
기지 뭐? 드미트리, 지원이 필요하다. 기관총이라도 쏴라.
필요 없는 줄 알았지? 불꽃 축제 같군, 안 그래? 고맙다고?
수류탄 조심해! 진짜 메이슨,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당장! 진짜 너무해! 계속 가! 형 조심해! 포탑 12시! 엄폐해! 포탑에 뒤지기 싫으면 숨어! 짚라인에 적이다!
이동한다. 계속 가.
좀 버텨라.
우즈, 현장에 도착했다. 준비됐어?
메이슨, 가자. 메이슨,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당장.
근데 얼마나 컴퓨터야? 너무 크면 이륙 못할 수도 있어.
그냥 무난한 사이즈야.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당장.
메이슨, 더 빨리! 드미트리, 준비됐다. 윈치 내려!
내린다!
메이슨, 힘을 이리 줘! 걱정했다, 드미트리. 끌어올려!
보인다!
빨리, 빨리!
뭐야, 무난한 사이즈라며!
헬리콥터, 이쪽이야!
꽉 잡아!
빨리, 천천히, 조심해!
빠르게, 천천히, 어느 장단에 맞추란 거야? 잘 쏘긴 해!
됐어, 드미트리. 귀환한다.
접니다.
메이슨과 우지가 야만타우에서 가져온 컴퓨터 분석을 끝냈다.
네.
페르세우스는 드라고비치가 1968년에 사용한 요원들 이름을 찾고 있었어.
이름을 주십시오. 애들러 팀이 추적할 겁니다.
페르세우스가 지웠어.
이런 씨.
이제 그 요원들 이름을 찾을 수 있는 곳은 한 곳밖에 없어. 루비안카.
예? KGB 본부요? 페르세우스가 왜 직접 안 갔습니까?
나도 몰라. 아마 놈도 뭔가 구린 게 있나 보지.
애들러에게 알리죠. 제대로 할 게 아니라면 안 하는 이만 못할 겁니다.
애들러, 벨리코프가 모스크바에 도착했습니다.
계획대로 한다. 벨은 나랑 가고 라자르는 철수 준비해둬.
애들러, 지금 KGB에 벨이랑 간다고? 미쳤어? 메이슨이나 우즈를 기다리라고.
메이슨이나 우즈 필요 없어. 벨이 필요해. 실력이 있으니까.
지금 장난하나? 쓸데없이 전부 위험에 몰아넣고 있잖아.
쓸데없지 않아. 다 계산된 거다.
실패하면 이름을 절대 못 구하니까 명심해둬. 다 끝이라고.
넌 할 수 있어. 허드슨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사람만 믿는다.
방금 오디오가 말썽이야.
내가 좀 알아볼게. 확대기가 새로 왔어. 암실에 설치해두지.
자네가 이번 임무에 적임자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왔나? 아, 그런가. 뭐, 적어도 애들러 뒤에는 안 숨는 건 인정하지. 그래서 알 만큼은 잘 알고 있지. 그리고 어차피 자네가 상관할 바 아니니까 알려고 하지 마. 벨리코프와 접촉하고 애들러 지시를 따르면 돼. 안 돼. KGB의 가장 내밀한 데이터베이스를 파고드는 일이라 아무리 벨리코프라도 너무 위험해. 들어가면 벨리코프는 작전에서 빠질 거야. 그렇게 할 만한 여유가 없어. 벨리코프가 제복을 줄 거다. 다음은 너희가 알아서 해결해. 전략적으로 판단하면 미친 짓이나 다름없어. 그래서 더욱 애들러의 능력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고. 애들러의 가장 듬직한 동료, 아니면 인간 방패. 훌륭한 제안이군.
듣고 있었어. 배신한 이중간첩으로 오랫동안 소식이 끊겼지. 셸이 어찌됐든 CIA에게 정체를 들켰나.
뭔 생각해? 정부기관을 뚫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 아무리 보안이 철저해 보이는 곳이라도 약점은 하나씩 존재하지. 이번 예를 보자면 KGB 놈들이 너무 자만하고 있다는 게 약점이 되겠지. 당연하지. 이번 임무에 제일 적합한 사람이 바로 너야. 내가 상대할 테니까 넌 정보를 알아내. 걔는 왜 물어?
몰라, 내 사람은 아니야. 상황에 따라선 모르는 사람과도 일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MI6는 보통 주변 쪽부터 시작해. 의존국에 요원을 심고 소련은 차근차근 진출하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벨리코프는 우리 편이라고 해두지. 난 허드슨을 믿어. 가끔 별로긴 한데 그래도 바보는 아니거든. 흉터? 얘가 말이야? 그렇게 티나나? 1973년 말레이시아 임무 때 호랑이한테 거의 죽을 뻔했지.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는 게 맞았어. 호랑이랑 싸워본 적 있나, 벨? 그래.
뭐가?
벨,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 아주 간단해. 말수나 접촉, 행동을 최대한 줄여. 최대한. 등잔 밑이 어둡다는 얘기는 들어봤지? 그렇게 허를 찌르는 거야. 나서봤자 좋을 건 하나도 없어. 난 침투와 철수를 맡았어. 루비앙카 광장까지 들키지 않게 동선을 짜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모두 문제없이 굴러가야 되고 거기에서 팀 빼내는 건 또 다른 골칫거리지. 팀의 탈출 경로를 짜려고 최신 공중정찰 정보를 요청했어. 불확실한 요소를 다 없애야지. 소련에서 빠져나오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도전이 될 테니까. 허드슨 성격이 그래. 절대 못 믿는 사람과 완전 믿는 사람으로 나누지. 너도 언젠간 후자에 들어가겠지. 신경 쓰지 마. 허드슨은 다른 정보기관과 함께 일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근데 레이건 대통령이 애들러 작전을 승인한 뒤로 얌전한 애국자처럼 잘 따르고 있지. 애들러한테 흉터나 과거는 묻지 말라고 한 거 기억해? 동병상련 같은 거야. 나도 이 흉터가 싫거든. 너무 까불지 마. 필요하면 말만 해.
준비되면 보도 확인해.
소련말 실력 좀 보자, 벨.
아, 파크는.
<laughs> 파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야 뻔하지.
파크는 진짜 프로야. 베를린에서 일해보고 완전 놀랐다니까. 나 원래 사람 잘 안 믿거든. 파크는 우리 패밀리야.
<laughs> 패밀리 좋아하네.
그래, 그래. <laughs> 아니, KGB 본부잖아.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나한테도.
그래, 너도. 난 차로 픽업하는 것 그 이상은 가까이 안 가고 싶어. 인생 잔치는 지름길이거든.
종, 종! 잔이 아니고.
종이나 잔이나 그게 그거지. 그래, 모스크바까진 머니까.